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회원님 한 분이 비씨엔씨 종목을 분석을 요청했는데 1년 동안 물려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왜냐면 얼마에 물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별을 2개 주셨는데요. 별 2개의 뜻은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요. 제가 재무로 별 2개를 주는데 사실 별 하나를 줬다가 하나를 기분 좋게 더 하나 더 했습니다. 별 하나를 더 준 이유는 차트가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 재무도 좋고 차트 위치도 좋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해도 좋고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중단타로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 저도 현금에 여유가 있으면 매수하고 싶은데 여섯 놈 노리고 있고 매수할 게 많네요. 현금에 여유가 있으면 저도 매수하고 싶지만 아직 현금의 여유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특히나 돈세영이 노리고 있는 여섯 번째 핵심 종목 오늘도 매수했거든요. 돈세영 회원님들 신념을 가지고 돈세영이 잘 찾아내지 않습니까? 그러니 현금이 중요하긴 한데 현금만 있다면 지속적으로 돈세영 원팀은 돈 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이런 종목도 승리 확률이 80%가 넘어요. 제가 보기엔 지금 위치에서 사면 먹는다. 목숨 걸지 못하지만 내 자존심은 걸 수 있습니다. 먹을 수 있다. 한 30%는 충분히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길게 봐서는 바닥에서 100% 정도 상승력이 충분하고요. 그 이유는 반도체 소재 사업을 하고 있는데 신제품 양산이 본격화되고 세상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반도체 시황이 나쁘지 않아요. 반도체가 바닥을 찍고 업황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반도체 업황이 좋아진다면 비씨엔씨 같은 반도체 소재를 하는 회사는 우상향으로 상승을 예상합니다. 항상 너무 감사하게 보고 한 발 한 발 따라가고 있습니다. 영상은 항상 보고 또 보고 하고 있고요. 다른 분들 종목 상담도 마찬가지고요. 종목 상담은 자제하려고 했으나 오래전부터 들고 있던 비씨엔씨라는 종목이 오늘 오르고 있는데 이 종목에 비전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시간 나실 때 부탁드립니다. 거의 1년을 넘게 들고 있습니다. 제가 요새 컨디션이 좀 안 좋다니까 제 건강을 생각해서 좀 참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지들 마세요. 그냥 당당하게 제 고객들 아닙니까? 당당하게 눈치 보지 마시고 올리세요. 제가 시간이 안 되거나 체력이 안 되면 안 할 거예요. 그러니 일단은 올리세요. 제가 건강관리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제 한계를 넘으면 또 선별해서 하면 되지 않습니까? 눈치 보지 마시고 올리시고요. 대신 댓글을 놓칠 수도 있고 또 너무 많으면 못할 수 있으니까 원팁은 제가 최선을 다하니까 혹시 못하더라도 삐지지나 마세요. 부담 없이 올리시면 됩니다. 저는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한두 달 너무나 많이 올려서 정말 제가 컨디션이 건강이 좀 안 좋아졌는데 좀 무리했죠. 괜찮습니다. 돈세영 아직 건강하고요. 워낙에 체력이 좋습니다. 열심히 할 거니까 눈치 보지 마시고 올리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똥주도 괜찮아요. 왜냐면 똥주나 좋은 주식이나 나쁜 주식이나 모든 걸 편견 없이 해야 되고, 또 나쁜 주식도 제가 잘 잡아내지 않습니까? 사기 주식 그런 거 이렇게 종목 분석해서 이야기를 하면 많은 개인들이 피해가 없는 거 아닙니까? 오늘은 기분 좋네요. 정말 꽤 좋진 않지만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게 제 고견이고 전 좋아 보입니다. 저도 현금이 있다면 매수하고 싶습니다. 오늘 7.74% 올랐어요. 9,600원인데 정말 많이 빠졌죠. 반토막 났어요. 그죠? 2만원대 만원이 무너졌으니까 반토막이 났고 1년 동안 가지고 있었으면 마음고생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상승을 저는 예견합니다. 얼마까지? 100% 예감합니다. 전고점인 2만원까지 상승 여력도 있겠죠. 시가총액은 1229억, PBR은 1.61배, 안 비싸지만 좀 적자라 PER은 0배예요. 하지만 25년 자 전환이 예상됩니다. 외국인은 1.35%, 외국인은 의미하는 게 없고, 흑자로 전환할 때 제가 뭐라 했습니까? 주식은 가장 크게 급등한다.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비씨엔씨 감으로는 오늘 바닥을 찍고 신호를 줬다고 생각해요. 매우 좋은 타이밍에 방송을 하는 거죠. 최대한 빨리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동사는 반도체 제조 공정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예요. 쿼츠, 실리콘, 세라믹 이런 제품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신제품인 합성 퀴즈를 하고 있는데 양산에 성공했다고 하고 지금 성공한 것 같아요. 올해 실적이 신소재가 성공을 하면서 바닥을 찍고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대주주를 보겠습니다. 김도환 57.26%, 자사주는 0.76이니까 의미하는 게 없고, 국민연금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 정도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 대주주는 상당히 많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매출 구성을 보면 내수가 75%, 수출이 24%, 수출이 좀 적지만 24%의 수출이 있다는 것은 실력이 있다. 관계사 현황이 몇 개 있죠. 반도체 장비용, 부품 생산, 특수램프 제조, 반도체 제조용 소재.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22년 821억, 23년 653억 줄었죠.
24년 774억 늘었고요. 25년 대폭적인 실적이 개선이 돼요. 900억이 칩니다. 22년 매출을 능가하죠. 영업이익은 22년 116억에서 23년 못 벌었고 24년은 적자 21억 있어요. 근데 25년부터 흑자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22년 좋을 때는 14% 나오고 올해는 7%대 나옵니다. 부채 비율은 51, 79, 121%. 부채 비율이 증가를 해서 좀 긍정적으로 보면 새로운 소재를 개발하려고 투자를 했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고요. 유보율은 1000%니까 괜찮습니다. 배당금은 없어요. 25년 1분기를 보니까 매출 성장했고 적자죠. 하지만 2분기부터 매출 증가를 했고 흑자 전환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25년 실적이 2분기부터 좋아지는 분위기입니다. 25년 1분기 실적을 보겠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7%대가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 77%가 줄었어요. 세전이익 적자 전환, 적자 전환. 1분기는 매출 말고는 별로 좋진 않지만 2분기부터 좋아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죠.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미래 실적을 참 이렇게 데이터를 보여준다는 게 회사가 나름대로 자신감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25년 매출이 19%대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하죠. 당기순이익도 흑자 전환. 그리고 26년 매출이 36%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거의 배로 늘어나고 당기순이익도 배로 늘어나요. 그리고 27년 7%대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또 증가하고 당기순이익도 증가를 합니다. 이 미래 실적이 예상이 맞다면 지금 매수하면 성공한다. 상승은 한 100%대 상승 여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공부가 완벽히 되지 않았지만 나름대로 반도체 업황이 보이지 않습니까? 반도체 업황을 볼 때 신소재도 만들었고 비씨엔씨 이 실적이 맞다 생각이 듭니다. 결론은 뭐냐? 매수하는 게 맞고요. 저에게 분석을 요청한 회원님은 현금의 여유가 있다면 물을 타세요. 더 타셔야 돼요. 더 타서 탈출의 속도를 빨리 하고 돈을 본전에 나올 생각하지 말고 벌고 나오세요. 현금의 여력이 있다면 더 사세요. 그러면 충분히 돈 벌고 나올 수 있다. 1년 마음고생을 했지 않습니까? 마음고생 조금만 버티면 사라집니다. 북미 고객사 실리콘 퀄 테스트 완료했고 신소재 양산으로 들어간다. 신소재 개발 끝나고 양산 공급을 한다. 실리콘 ingot 소재 국산화 성공했고 일부는 양산화했다. 합성키즈 첫 납품 성과 낸 회사다. 본격 글로벌화. 올해부터 뭔가 성장이 보이지 않을까, 그리고 실적이 나오지 않을까 이 생각입니다. 반도체 업황 회복 시 성장이 기조가 진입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성장이 된다. 반도체 업황 회복 시 성장 모멘텀이 확대되는 분위기다.
저도 거의 확신이에요. 이거 반도체 업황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AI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반도체가 제2의 AI 호황이 오기 때문에 저는 반도체 시장이 좋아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SK하이닉스 HBM용 부품의 비퍼시 도입, 포커스링 CD9 개발 완료 부각됐다. 비씨엔씨가 이쪽 소재에 관계된 제품이 있나 봅니다. 저는 분위기가 좋아요. K 합성 키즈 글로벌 침투가 개시됐고 비씨엔씨 고성장이 본격화가 될 거다. 합성 키즈 개발에 성공해서 세계 시장에 진출이 시작되면서 실적 개선은 될 거고 본격적인 고성장이 예상된다. 분위기 좋지 않습니까? 삼성, 하이닉스, 인텔, TSMC 등 top tier 고객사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합성 키즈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런 소재가 연구개발해서 양산화가 되고 있고 양산화가 됐고요. 유일한 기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뭡니까? 국내에서 독보적인 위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양산과 개발에 성공했다. 그러면 만들 때까지는 양산까지는 힘들지만 그동안 투자한 돈을 뽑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기술력 바탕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했다. 그러니 괜찮습니다. 자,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1229억이에요. 싸죠? 27년 매출과 영업이익으로 계산을 했어요. 한 시가총액이 2천억 정도 나옵니다. 그럼 62% 되고요. 돈세영의 가치평가는 15,550원 나오고 돈세영의 감은 저는 2만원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더 해서 100%까지는 상승력이 있다. 돈세영이 또 이 감이 뛰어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위치가 차트에서 제가 별 하나를 더 줬어요. 차트 위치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매수할 위치다. 확률이 꽤 높아요. 차트상. 근데 차트만 봐서는 사기당할 수 있지 않습니까? 미래 시장이나 반도체 업황을 봤을 때 차트마저 업황마저 그리고 저평가야. 템버거 종목은 아니지만 100%는 가능합니다. 반도체 업황 회복이 예상되고 신제품이 성장이 예상되고 신제품 양산화에 성공했기 때문에 성장이 예상된다. 100%는 가능하다. 자, 월간 차트입니다. 차트를 보면 왜 돈세영이 차트에서 별 하나를 더 줄 수밖에 없었는지 이해를 할 거예요. 고점 대비 71% 빠진 거예요. 엄청나게 하락을 한 거죠. 왜 이렇게 하락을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바닥 찍은 게 보이고 업황이 좋아질 거라고 저는 보입니다. 저만 그런가요? 그러니까 돈세영이 돈을 벌겠죠. 저는 지금의 매수 타점이 맞다고 생각하고요. 오늘 강력하게 신호를 줬고 내일에도 당장 매수하는 게 맞고요. 단기적으로는 50% 쉽게 갈 거예요. 50% 수익은 쉽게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잘하면 돈세영이 얘기한 2만원까지는 상승한다고 저는 봅니다. 기간은 한 1년 정도에 2만원까지는 상승력이 충분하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음고생 많이 하신 회원님, 그래도 돈세영의 분석이 힘이 될 거라 생각하고 현금의 여력이 있다면 물 타세요. 물 타면 빠른 속도에 더 큰 수익에 탈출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2만원까지는 어지간하면 매도하지 마시고 2만원까지는 빨리 갈 수도 있습니다. 바람만 타면. 반도체가 바람을 탈 수 있어요. 시간, 차트, 미래 3박자가 맞아요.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한 만큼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돈세영이 체력관리 열심히 하면서 열심히 분석해서 돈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는 강팀이고 탑입니다. 화이팅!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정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